하는 이유다.
아, 그런 사람들이 있어. 맞아. 이렇게 그, 어? 저 빌붙어서 그 있어. 뭐 이대리인가 미대리인가 뭐 박대리인가 있잖아. 아니야? 어? 아,
삼 점 오 킬로미터 전방 구간 번호를 종료 지점입니다. 안전운행하십시오.
어, 아, 아유, 어, 시간 시대.
삼 킬로미터 전방 구간 번호를 종료 지점입니다. 안전운행하십시오.
아이고, 그런 데는 이제 개판이니까. 아, 요즘 띄엄띄엄요, 그냥. 아, 아유, 회장님. 아유, 요즘 막 띄엄띄엄요. 어떻게 된 게 통화도 힘들어. 어떻게 이 회장님 바쁘신가?
아, 요 뭐 세화 세화에 했나? 내일? 내일이 세화인가? 셋째 주인가? 아, 다음 주인가? 다음 주? 다, 내일. 근데 뭐 공지가 뭐 시원찮게 올라오던데? 그 뭐 참석률이 많이 저조해요. 더워서 그런가? 어. 아, 다른 방에? 아, 맞아. 프렌즈가 있고, 그죠? 방이 여러 군데 있으니까. 아, 그랬구나. 나는 몰랐지. 아니, 뭐, 명구 형이야 워낙에 뭐, 저기, 마당발이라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.
어, 그래도 명,